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바티입니다. 오늘은 고등수학상 고쟁이 수학 칠십육 번부터 칠십칠 번까지 두 문제밖에 없습니다. 신나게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육 번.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 반지름의 길이가 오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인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다. 호 에이비 위의 점 P에서 두 선분 오에이, 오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에이치아이라 하자. 삼각형 피에이, 아, 피아이에이치에 내접하는 원의 넓이가 사분의 파이일 때 피에이치 세제곱 더하기 피아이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단 점 P는 점 A도 아니고 점 B도 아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런 문제가 도형이 주어져 있으면 내가 구할 수 있는 거 한번 구하고 갈게요. 자, 뭐를 구할 수 있느냐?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를 먼저 볼게요. 지금 얘는 사분의 일 원이고요. 그죠? 여기 중심각이 구십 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수선의 발을 여기도 내리고 여기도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그러면 이 직사각형이 보이, 아, 이 사각형이 보이죠? 사각형 뭡니까? 아이오에이치피. 자, 얘는요, 무슨 사각형일까요? 바로 직사각형이 됩니다. 왜 여기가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니까 결국 여기도 구십 도인 직사각형이 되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그림에 보이는 아이에이치, 아이에이치 있죠? 아이에이치. 이거. 얘는 누구냐? 직사각형의 뭡니까? 대각선의 길이라는 게 나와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여기가 아이오에이치피. 그 다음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러면요. 우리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느냐? 자, 대각선이 한 개 더 있죠? 요 대각선이나 이 대각선이나 두 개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에이치아이는 오피랑 같다. 근데 오피는 또 누구냐? 오피. 자, 원의 중심이죠, O가. O가 원의 중심인데 중심에서 원 일부의 위에 점에 여기 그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원 위의 점이랑 중심이랑 연결했다. 이거 뭐 반지름 R이 되는 거죠. 어, 근데 반지름이 얼마라고 했죠, 여기에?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이치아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구나. 요거 알 수 있어요. 됐습니까? 자, 내가 구할 수 있는 걸 일단 하나 구했어요. 그 다음에 뭐를 구하라 했냐, 문제에서 피에이치의 세제곱 더하기 피아이의 세제곱이래요. 자, 피에이치의 세제곱, 요거 세제곱이랑 요거 세제곱을 더하라. 그러면 얘를 A, 얘를 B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그림에서도 얘가 B, 여기가 A. 그러면 에이비에 관한 식이 나오는데 얘가 직각이잖아요. 여기 직각, 그지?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에요. 직각삼각형이니까 무슨 공식 쓰면 된다? 피타고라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오의 제곱 이십오다.
일단 요거 하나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내가 그러면 있잖아. 우리가 이거를 기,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좋은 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의 값을 구하래요. 그럼 우리가 제곱 더하기 제곱의 값 알잖아. 그럼 뭐 구하면 돼? 이 두 개의 곱만 구하면 돼요. 이것만 구해주면 얘는 구하는 거 식은 죽 먹기가 될 거예요. 알겠죠? 그럼 얘를 구해야 되는데, 자, 또 나와 있는 게 뭐였어요? 내접하는 원의 넓이가 사분의 파이다. 요거 이용하라. 분명히 이걸 써먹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 직각삼각형에 내접하는 거죠. 그죠? 그럼 요 아까 아이에이치피 요거를요, 조금 내가 돌려가지고 좀 크게 그리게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거를 요렇게 그리면 여기가 H, 여기가 P, 여기가 I 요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에 내접하는 원. 자, 못생겼지만 요렇게 된다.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O 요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원에서, 자, 여기 수직이고요. 그죠? 그 다음 원에서 접점이랑 중심이랑 연결하면 항상 어떻게 돼요? 이거 수직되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이것도 이렇게 수직, 여기도 이렇게 수직, 이렇게 될 거야. 이 반지름이 R이라고 잡으면 이 원의 넓이가 얼마라고요? 사분의 파이래요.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이게 얼마다? 사분의 파이다. 그럼 파이 파이 없애고 R 제곱이 사분의 일이니까 R은 이분의 일입니다. 요 길이들이 다 이분의 일이에요. 됐어요? 자, 근데 나는 에이비 구하라더만요. 어떻게 구할래, 그지? 얘를요, 일단 뭐를 이용하느냐. 이 삼각형에서 넓이 구하는 공식을 한번 이용해 볼까 싶어요. 자, 우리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 내저, 내심, 외심 할 때 배웠던 건데 기억하고 있을란가 모르겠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요번에도 내접원이 있어요. 그 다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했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 요 길이를 R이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어떤 공식이 있더라? 기억을 할라나? 이거 잘 나와요. 한 번씩. 은근히 잘 나와요. 이거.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자, 각 A랑 마주보고 있는 대변을 소문자 A, 각 B랑 마주보고 있는 변을 소문자 B, 각 C랑 마주보고 있는 걸 소문자 C라고 하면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분의 일 R 곱하기 둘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다. 이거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자, 그럼 이거 왜 이렇게 되는데? 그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공식을 외웠을 때 그걸 오래 기억할 수 있거든요. 자, 얘가 왜 이렇게 되느냐? 자, 내접원의 중심, 내심에서요. 각 꼭지점이랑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삼각형이 세 개로 쪼개져요. 이 삼각형 하나, 여기 밑에 삼각형 하나, 그 다음 요 옆에 삼각형 하나. 맞죠? 자, 그럼 요, 요 삼각형 먼저 볼게요. 자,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얘 접하니까 접점이랑 이 중심이랑 이렇게 연결하면 이거 수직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게 보면 반지름 길이 R이에요. 그럼 이 삼각형을 밑변을 여기 C라고 할게요. 여기 소문자 C. 여기 밑변이야. 그럼 높이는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린 요 R이 되겠죠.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씨 이렇게 돼요.
맞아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요 삼각형도 한번 볼까요? 이 삼각형, 요 삼각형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도 여기가 접점이 있으니까 요 중심이랑 요렇게 내리면 수서, 수직. 그러면 밑변을 A라고 칩시다. 그럼 높이는 여기 뭐가 되는 거야? R이 되죠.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도 이분의 일 알 하고 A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 요 삼각형 볼게요. 요 삼각형도요. 얘 접선, 접점이니까 요렇게 내리면 수직되는 거 알고요. B를 밑변이라고 치면 높이는 어떻게 돼요? 여기 수선의 발 내린 요 R이 되겠죠. 그럼 이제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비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삼각형 넓이, 전체 넓이는 이 세 가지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돼요. 이분의 일 알씨 더하기 이분의 일 알에이 더하기 이분의 일 알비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일 알, 이분의 일 알, 이분의 일 알 묶으시면 되겠죠. 이분의 일 알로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라서 이분의 일 알 곱하기 둘레다라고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도요. 얘가 내접원이니까 원래 시, 원래 문제로 돌아오세요. 자, 여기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 그 다음 R이 아까 얼마였죠? 이분의 일이었고요. 그 다음 둘레 A 더하기 B 더하기 오. 이게 삼각형 누구? 피아이에이치의 넓이인데 얘를요 이렇게 구해도 되지만요. 얘는요 직각삼각형이라서 요 B가 빗변이다, 밑변이다 치자. 얘가 밑변이면 높이가 누구예요? 요 A예요. 그죠? 여기가 수직이잖아요. 그럼 그렇게 구해도 되죠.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그거나 이거나 어때요? 같겠죠. 어떻게 식으로 구하든 삼각형 피아이에이치의 넓이기 때문에 두 개가 똑같아요. 그럼 요 넘기 약분해 보고 그 다음 이를 곱해버릴까요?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오는 이에이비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내가 에이비를 구해야 되는데 아, 에이비가 눈에 안 들어온다. 그죠? 아, 에이비는 여기 눈에 들어오지. 근데 얘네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다. 이것만 안단 말이야. 아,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할까? 제곱을 시켜버려서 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오게 해주면 좋겠다. 딱 느낌이 옵니까? 자, 그럼 얘를 이제 제곱을 할 건데 여기서 바로 제곱을 해도 되지만요. 얘를 이항을 해줄게요. 왜 이항을 하느냐면 이항 안 하면요. 여기에 또 A 플러스 B 분명히 남아 돌 거거든요. 그 남으면 지금 우리가 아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못 구해요. 그래서 이항하면 A 플러스 B는 이에이비 마이너스 오 양변 제곱해 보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자, 요거 제곱하면 사 에이제곱 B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니까 두 개 곱하고 이를 곱하니까 이십 에이비 다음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아까 전에 뭐 쓰라 했죠? 요거 요거 쓰라 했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요거 얼마라고? 이십오라고. 그럼 얘는 이에이비 플러스 이십오는 사 에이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비 플러스 이십오.
어, 이십오, 이십오 없네요. 넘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얘 이항하면요. 사 에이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에이비는 영 이렇게 돼요. 자, 얘를요 이로 나누면 이 에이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비는 영이고요. 뭘로 묶으면 될 것 같습니까? 에이비로 묶어지겠네요. 그러면 이 에이비 마이너스 십일은 영이다. 자, 그럼 이거 곱해서 영이니까 에이비가 영이거나 또는 여기가 영이, 이 부분이 영이 되려면 에이비가 이분의 십일이 나옵니다. 자, 근데 에이비가 영 아니겠죠? 에이비 곱해서 영이 되려면 둘 중에 하나가 영이어야 되는데 요 길이가 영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에이비가 이분의 십일이라는 게 나와요. 그럼 다 됐어요. 아까 뭐 구한다고요? 우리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알고 다음 에이비만 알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에이세제곱 플러스 비세제곱 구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리가 부족한다. 여기로 가자. 에이세제곱 플러스 비세제곱은, 자, 이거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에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 맞나요? 자, 그럼 이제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네. 두 개의 합, 어? 나 모르는데? 갑자기 멘붕 온다, 그지? 왜? 모르는데. 그럼 얘를 구하고 가야지. 그죠? 어떻게 구할까요? A 플러스 B의 제곱부터 구할게요. 자, 얘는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십오고요. 아까 에이비가 이분의 십일이었으니까 이 에이비는 십일, 삼십육입니다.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 삼십육이니까 A 플러스 B는 얼마? 육이 되겠다. 요거를 구하고 이제 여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러면 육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하고 에이비가 이분의 십일 곱하기 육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저거 여기로 따라올게요. 여기로 따라오세요. 자, 육의 세제곱 얼마? 육, 육, 삼십육 곱하기 이, 육 하면 이백십육. 자, 그 다음 일은 이, 삼 하니까 얘는 얼마? 빼기 구십구 이렇게 되네요. 빼면 백십칠이 답이 될 수 있겠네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할 뿐더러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심의 성질까지 이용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칠 번입니다. 에이비랑 에이씨가 사 센티미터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그림과 같이 변 에이비 위에 두 점 엘원, 엘투를 잡고 두 점 엘원, 엘투에서 변 에이씨와 평행한 직선을 그어 변 에이씨, 비씨와 만나는 점을 각각 엠원, 엠투라 하고, 또한 두 점 엠원, 엠투에서 변 에이비와 평행한 직선을 그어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각각 엔원, 엔투라 하자. 자, 에이엘원 곱하기 엘투비는 일이고 어두운 부분의 전체 넓이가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이분의 일이 되도록 두 점 엘원, 엘투를 잡을 때 십오 엘원, 엘투의 값을 구하시오. 단 에이엘원 더하기 이, 아니, 엘 투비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아유, 뒤에서 갑자기 말렸어. 음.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일단은요.
평행이게 그었다는 거에서 힌트가 나와요. 자, 그 말이 뭐냐? 일단 얘네 둘을 잡았대. 뭘로 잡았는지 몰라. 왜 잡았는지 몰라. 어떻게 잡았는지도 몰라. 일단 잡았대. 근데 그 다음 어떻게 했다고요? 에이씨랑 평행이래. 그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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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평행이죠. 끝까지 긋자. 요 세 개 지금 빨간색 그은 거 평행이에요. 그럼 평행이면 어떤 일이 있더라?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 요렇게 같아요. 그죠? 그 다음 또 어떻게 했느냐? 이 점 엠원하고 엠투 찾은 다음에 여기에서도 또 어떻게 했다고요? 이 에이비랑 평행이게 선을 이렇게 그어줬대요. 지금 파란색 요 세 개도 평행이에요. 그러면 또 동위각 요거, 요거, 요거. 자, 근데 내가 왜 똑같이 그림을 표시를 했느냐면 원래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요 B각이랑 요 C각이 같아. 그지? 근데 이 C각이랑 얘네들이 같고 또 B각이랑 얘네들이 같으니까 결국 이렇게 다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색칠된 부분의 삼각형들은 다 무슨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거예요. 자, 그럼 얘가 다 이등변 삼각형이면 원래 삼각형이랑 어때요? 다 닮음이에요. 양끝각 두 각이 같잖아요. 에이에이 닮음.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닮음 기억하시죠? 닮음 생각보다 정말 많이 써요. 도형 나왔을 때 닮음 쓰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그러니까 닮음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근데 내가 지금 아는 거는요. 아는, 아무것도 없어요. 에이비가 사라는 거 이거 하나 알아요. 에이비랑 에이씨. 그리고 나와 있는 게 여기에서 보면 에이엘원이랑 엘투비의 곱이 얼마고 또 그 다음 두 개의 합이 뭐 이보다 크거나 같고 하는 거 보니까 얘네들을 뭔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얘를 A라 잡고 얘를 B라고 잡을게요. 그래야 저기서 식이 뭐 나올 것 같지 않아. 그죠? 그럼 요거 에이비라 잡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A 곱하기 B가 일이다. 여기에서. 그지? 그 다음 또 요거 이용하면 A 더하기 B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일단 요 두 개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요거를 에이비라고 하면 아까 평행이라는 거 이용하면 요 사각형 무슨 사각형인데요? 평행사변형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요 길이도 A예요. 그럼 요 길이도 A겠네. 그죠? 그 다음 또 B랑 같은 애 찾아야 되는데 B가 아까 무슨 삼각형이라고 요 삼각형들 다 이등변이라며. 그럼 여기도 B야. 그죠? 그럼 여기도 B고 뭐 B 다 되네 요거 뭐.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 엘원하고 엘투 요 길이는 어떻게 할까? 이 전체가 사라 했잖아요. 여기가 사야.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면 이 부분은 사에서 A도 빼고 B도 빼고 이렇게 되겠다. 그럼 요 길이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또 같은 거야. 요 길이도 아이 쓰잘데기 없는 B는 좀 갖다 버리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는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여기도 이렇게 돼요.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어떤 일이 있느냐. 지금 보면 아까 얘기했죠. 제일 큰 정상, 아니, 저 이등변 삼각형이랑 이게 에이비씨예요. 그 다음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다 닮음이라 했잖아요. 얘랑 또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다 닮음이야. 얘는 얼마? 한 면이 사, 사. 얘는 여기가 비비. 그 다음 여기는 얘는 여기 요 길이죠. 뭐야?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여기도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그 다음 요 길이는 A. 이게 A. 맞죠? 어, 요렇게 해서 이 네 개가 다 닮음입니다. 아이고, 자리 모질라. 이렇게 닮음이에요. 됐어요? 자, 그럼 닮음이면 닮은 비를 구할 수가 있죠. 닮은 비는 길이의 비입니다. 사 대 B 대 사 마이너스 A 대 마이너스 B 대 A 이렇게 돼요. 자, 닮은 비를 알면 우리는 뭐도 구할 수 있느냐? 넓이 비도 구할 수 있어요. 뜬금없이 넓이 비 왜 구해요? 라고 물어보겠지만 여기에 조건이 있었거든. 지금 어두운 부분의 넓이가 전체 삼각형 넓이의 이분의 일이다. 요거 이용하려고 내가 지금 넓이 비를 구하는 거야. 자, 닮은 비가 나오면 넓이 비는 이 닮은 비의 제곱이죠. 십육 대 비제곱 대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대 A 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근데 넓이의 비가 이렇다면 지금 넓이가 어떻다고요? 이분의 일이라면 누가? 이거 세 개가 이 넓이에 요 넓이의 이분의 일이래요. 아, 그러면 이 비도 십육 대 뭐 대 뭐 대 뭐 했으면 요 비 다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 팔이 돼야 십육의 절반이 돼야 이 비가 이게 넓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이 나와요. A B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A 제곱. 얘 각각의 넓이의 비를 다 더한 게 얘의 절반인 팔이 돼야 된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일단 에이비에 관한 식이 나올 것 같고요. 또 에이비가 두 개 곱이 일이라는 거 있죠. 요거 이용하면 뭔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한번 풀어볼게요. 자, 비제곱. 그 다음 여기 풀면 어떻게 돼요? 십육 플러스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그 다음 이에이비 하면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 되네요. 더하기 에이제곱은 팔이다. 자, 그러고 나서는 눈에 보이는 거 에이제곱 두 개, 이 에이제곱, 어, 그 다음에 비제곱, 비제곱 두 개니까 이 가로에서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잡아볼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로 묶으면 A 플러스 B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요 이에이비 있는데요. 요 A 곱하기 B가 얼마예요? 일이잖아요. 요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냥 이예요. 그죠? 그럼 십육이랑 여기 이랑 그 다음 요 넘어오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죠. 두 개 더하면 십팔에다가 얘 넘어오니까 플러스 십은 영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식을요. 뭘 정리를 해서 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구할까? 여기에서 보면 얘와 얘 관계를 아셔야 돼요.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에이비인데 에이비가 일이니까 그냥 이야.
그럼 요 식을 바꿀 수 있죠. 요 A 플러스 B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요 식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빼기 이 하고 그거의 두 배. 마이너스 팔 A 플러스 B 플러스 십은 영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식에서요. 이제 분배를 해주시고요. 그럼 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팔 A 플러스 B고요. 자, 그 다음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요 플러스 십이랑 더해서 플러스 육은 영. 양변을 이로 나눠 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비, A 플러스 B 플러스 삼은 영이다. 삼, 일에 마마 A 플러스 B, A 플러스 B. 맞아요? 그러면 A 플러스 B가 될 수 있는가? 뭡니까? 일 또는 삼이다. 자, 근데 아까 전에 A 플러스 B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아까 여기에서 구했던 거 있죠? 일 갖다 버려야 되겠네. A 플러스 B가 얼마? 삼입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뭐를 구하라고 했죠? 엘원, 엘투의 길이에 십오를 곱한 거. 그럼 엘원, 엘투를 구해야 되겠다. 엘원, 엘투 요 길이, 요 길이. 아까 구했잖아. 어떻게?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사 빼기 A, 사 빼기 B. 그럼 얘는 사로 묶, 사로 하고 마이너스로 묶으면 A 플러스 B니까 A 플러스 B가 삼이래요. 집어넣으면 일이네요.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십오 엘, L, 십오 엘원 엘투는 일 곱하기 십오라서 십오가 답이 됩니다. 됐죠? 아이, 영어 말, 발음하다가 다 꼬여가지고. 자, 그럼 이해되셨나요? 이거는 뭐를 이용해라? 닮은 비를 이용하여라. 그렇지 않고는요, 한 변의 길이가 나와 있을 때 넓이가 반이라는 거 사용하기 좀 어렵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두 문제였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갔네. 두 문제만 하는 이유가 있어. 그지? 다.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 그거 끝났거든요. 일 단원은 끝났고요. 두 번째 나머지 정리 아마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자, 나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중간고사 이제 얼마, 아, 얼마 안 남은 건 아니죠. <laughs> 아직 많이 남았지만 준비 많이 미리 많이 해놓으세요. 알겠죠? 좀 어려운 문제 많이 풀어보세요. 그래야 진짜 난이, 그러니까 내신 좀 잘 받을 수 있을 거야. 내신을 조금 높은 등급을 받고 싶다 하는 학생은요, 쉬운 문제 절대 쉬운 문제만 풀지 마세요. 알겠죠? 고쟁이 수학도 풀고 또 뭐가 있니? 자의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 뭐냐 뭐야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시너지 그 그 무슨 시너지 왜 기억이 안 날까? 어 어. 맞불 시너지. 어, 맞불 시너지도 좀 풀어보시고요. 근데 그거 풀다 보면요, 지금 문제 풀다 보면 중복되는 거 있을 거예요. 뭐 교육청 기출 이런 거. 이런 건 좀 중복되는 게 은근히 많거든요. 그런 거는 아, 내 이거 풀었지 하고 안 보고 풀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많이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그럼 안녕.